갑자기 두두두두두 막 등장해가지고 다들 동상들, 저기도 동상들 막 두두두두두두두 이런 느낌이고. 지금 3시거든요. 근데 오늘 이제 스코페를 좀 둘러보려고 했는데 한 이틀 전부터 지금 물갈이를 너무 심하게 해서 막 열나고 계속 설사 계속하고 그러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지금 마트 여기 앞에 가서 쌀을 사서 이제 죽을 좀 끓여 먹고 좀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머리도 지끈지끈 띵하게 아프고 집에서 이렇게 좀 죽 같은 걸 챙겨 먹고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쌀이 없는 것 같은데? 아, 이건가? 파스타. 아, 이건가? 이게 쌀인가? 참깨. 이게 쌀인 것 같거든요. 쌀. 와, 밖에 엄청 덥다. 아, 저는 이제 좀 설사도 멈추고 컨디션이 많이 회복돼가지고 계속 처박혀 있다 보니까 막 심심하고 답답하고 이래서 이제 산책을 좀 나가도 될 것 같아가지고 나왔습니다. 여기 근처에 뭐 마케도니아 광장 뭐 이런 데를 한번 좀 둘러볼 것 같아요. 아, 근데 여기가 뭐 이제 와인이 유명하고 이랬는데 와인도 못 먹어보고 아쉽네요. 어쨌든 그래도 지금 이렇게 좀 나아지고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와, 진짜 그저께랑 어제랑 죽는 줄 알았어요. 계속 설사 나오고 머리가 계속 아프고. 여기는 오늘 지금 31도에 31도. 진짜 와, 너무 더워요 그냥. 저 원래 반바지하고 이렇게 잘 안 입는데 아, 여기는 입어야 돼, 입어야 돼, 입어야 돼. 아니, 북마케도니아가 동상이 하도 많아서 정신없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이미 여기에도 동상이 하나 커다란 거 있고, 바로 옆에도 동상이 또 큰 게 하나 있고, 저기에도 뭐 동상이 있고, 동상 많아서 정신없긴 한 것 같아요. <laughs> 소신발언이지만.
공원하고 이게 다 뭐지? 무슨 동상이지? 또 궁금하네. 그리고 여기 또 삼성. 진짜 뭐 한 5걸음 걸으면 동상 나오고 그렇네. 우리나라로 따지면 뭐 김구 선생님, 뭐 윤봉길 선생님, 이순신 장군님 뭐 이런 식으로 다 그냥 주르륵 서 있는 건가? 참 신기하네. 여기 일단 요런 문이 또 있고요. 와, 여기도 동상이 또 이렇게 있네요. 너무 과할 정도로 많은 거 아니야? 이거는? <laughs> 신기하네. 이렇게 동상이 많다고? 그러면은 왜 과할 정도로 동상이 많을까? 이럴 때는 또 GPT한테 물어봐야겠죠, 아마도. 아, 국가 정체성 강화, 관광객 유치 뭐 이런 목적이 있었는데 예산 낭비도 크고 뭐 그렇게 됐다네요. 야, 근데 여기 마케도니아 광장 여기는 이쁘다. 버거킹 있다. 햄버거 먹고 싶은데. 야, 이쁘다. 근데 여기는 뭐 이런 조형물? 이런 게 너무 많다. 이거 하나면 진짜 충분한 듯? 아니, 제가 봤을 때 그냥 이 마케도니아 이 나라는 광장에 그냥 다 우겨 넣은 느낌이라 해야 되나? 갑자기 두두두두두 막 등장해가지고 다들 동상들, 저기도 동상들 막 두두두두두두두 이런 느낌이고. 참 신기하네. 와, 진짜 이 많은 동상들을 어떻게 지었을까요? 그냥 다 동상이 다 동상. 아니, 여기도 분수대가 있고 여기도 분수대가 있고 저 앞에도 분수대가 있고. 너무 비효율적인 거 아니야? 뭐 내가 상관할 그건 아니지만 좀 떨어져서 만들어 놓으면 더 괜찮은 거 아닐까? 여기에만 너무 한 군데만 몰빵을 팍 한 것 같아가지고 그게 참 그렇네요. 그냥 제 생각. 예.
Hello. Scrambled egg and toast one. Vanilla oatmeal one.
You are filming some content?
Sorry?
You are filming content?
Yeah, I'm just taking a travel vlog for me. 여기가 이제 브런치 카페 뭐 이런 느낌인데 저는 뭐 어제 설사도 많이 하고 했으니까 스크램블 토스트 그거랑 이제 바닐라 오트밀 뭐 이거를 좀 먹어보려고 해요. 이거 먹고 스코페는 뭐 그냥 어제 잠깐 둘러본 걸로 솔직히 만족하고 제가 가고 싶은 도시가 있는데 오흐리드라고 이제 거기를 오늘 갈 겁니다. 그래서 이거 먹고 이제 버스 정류장 가서 표를 사고 오흐리드로 딱 넘어가는, 오흐리드에 또 한 이틀 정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다행히 스코페에서 조금 아파가지고 다행인 것 같아요. 오흐리드 가서 아팠으면 조금 진짜 더 억울했을 것 같은 느낌? 오늘도 아직 완전히 회복된 건 아닌 것 같은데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제. 거슨 돈이 130인데? You more give me 30 dinar more.
I give you, you give me 500 and this money, right?
Yeah.
So I give you back this money.
Yeah.
And the bill was 480. And I give you the rest from the 500, you know?
Ah, okay. Ah, okay.
<laughs> No problem. That's it's not big money here, like it's nothing here.
아,
20 dinars is like.
스크램블 egg 토스트하고 바닐라 오트밀 같은 걸 시켰어요. 속에 부담 좀 덜 되는 걸로. 오트밀 이걸 처음 먹어보는데 미숫가루 같고 맛이 괜찮네요. 빵도 그냥 계란빵 같은 느낌이에요. 이제 저는 여기 버스 정류장에 도착을 했고요. 이제 표를 사야 되는데 지금 야, 근데 버스 정류장 왜 이렇게 어두침침하노? Hello. I want to go to Ohrid. Can I buy ticket? Here? Hello. I want to go to Ohrid. Yeah? 12:30? Ah, okay. Bye bye.
7. 아, 여긴가? 12시 30분에 가는 버스가 바로 있네요. 그래서 이제 이걸 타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지금 7분 남았으니까. 7.
Kaži studio, zakazi. O, čora, ladiš mačoro, da?
Yeah.
Go to 7.
7, yeah. 아, 이게 안 되나? It's okay. 아, yeah. Can I sit?
It's fine, yeah.
Yeah.
I'll just go to and come back.
Oh, okay.
Come through.
<laughs>
Tight.
Yeah, it's tight. It's too tight.
Oh God. No, no. Your laptop there. Do you speak? Do you speak this language?
No.
Excuse me.
Where are you from?
I'm from the UK, London.
Ah, London? Really?
Yeah, <laughs> my first day here. I just
Ah, really? My sister has living in London right now.
Yeah. Really, where?
Canary Wharf? Mm.
Too expensive. I live in a place called Reading. It's outside London. It's not far.
You just travel around Balkan?
Yeah. First day, Skopje.
What are you going to do at Ohrid?
I'll watch the lake and then I'll go to the Albanian side.
Ah,
Tirana, the capital.
Tirana, yeah.
Yeah.
My first destination is UK.
Oh, really?
That is why, yeah, to see a sister.
To see your sister.
And then I stayed 5 days, left to Bosnia. When I went to UK this time, UK price is more and more expensive, more, yeah.
Mm-hmm. Yes, yes. It's very high now. Is it similar, like Bosnia, Sarajevo? Is it similar to Skopje?
Ah, I think Bosnia is closed mind, no freedom.
So they are close, yeah.
Yeah, I think.
Yeah, kind of. You can feel it, yeah.
And then as soon as I went to Belgrade, oh, it was very freedom and Europe is similar to Europe.
Yeah. Yeah.
Too many statues.
Too many.
It was confused.
Yeah.
<laughs> Have you ever been to
No, <laughs> why would you? The only Asian I've been is China and Japan and Thailand.
Thailand?
Because we watch a lot of Korean movie in Africa now.
Mm.
A lot of Africans try to speak Korean. I don't know why. Is it BT? What's those guys?
BTS as Squid Games is Korean movie.
BTS, girl band. Hmm? Is it?
Yeah, yeah, Squid Game.
Oh yeah, Squid Game, that one. <laughs> Yeah, oh no.